성장하는 사람은 왜 초반에 티가 안 날까? 이상하게 처음엔 항상 조용하다. 눈에 띄는 성과도 없고 갑자기 잘 되는 일도 없다. 그래서 주변에선 잘하고 있는지조차 모른다. 이유는 간단하다. 성장은 보이는 것부터 바뀌지 않는다. 먼저 바뀌는 건 속도도 결과도 아니다. 기준이다. 생각하는 기준, 선택하는 기준, 버리는 기준. 이건 밖에서 안 보인다. 그래서 초반엔 오히려 뒤처진 것처럼 보인다. 말 줄고 선택 줄고 움직임이 느려진다. 하지만 이 시기에 사람은 내부를 정리한다. 쓸데없는 노력, 과한 기대, 불필요한 비교를 하나씩 버린다. 그러다 어느 순간 같은 행동을 해도 결과가 달라진다. 그때서야 사람들은 말한다. 갑자기 잘됐네. 근데 갑작스러운 건 없다. 조용했던 시간이 한꺼번에 드러났을 뿐이다. 그래서 성장하는 사람은 초반에 티가 안 난다. 이미 바뀌고 있는데 아직 보일 단계가 아닐 뿐이다. 이 시기를 못 견디고 사람들은 멈춘다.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아서. 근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게 아니라 아직 밖으로 안 나왔을 뿐이다. 이 차이를 아는 사람만 끝까지 간다.